저는 최재영 목사님이 에 대해서 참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혹시 북한에 자주 갔다 오셨죠? 몇, 한 네 번 가셨나요?
네, 뭐 숫자는 뭐
어, 그 이상 됩니까? 혹시 북한에서 혹시 훈장 같은 거 받은 건 없으세요?
전혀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니, 우리 장인수 기자가 평가를 했듯이 영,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영부인 몰카 촬영을 한 정도의 혁혁한 공을 세우셔서 혹시 그 전에 또 받은 게 있는 건 아닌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. 저는 지금 최재영 목사께서 이 아까 그 사상과 관련 노동 관련된 질문을 할 때 저는 굉장히 친북적이고 사실상 종북에 가깝다는 입장을 받았습니다. 게다가 특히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관련돼서 말씀하시는 뭐 통수권자가 만체에서 유고되면 탄핵을 해야 된다. 또 뭐 대통령 부부 관계가 없다는 등의 말을 하면서 굉장한 적개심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벌어지는 이 일련의 김건희 여사와의 카톡이 좀 공개됐고 접근하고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가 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그 과정을 보면서 저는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본인 스스로 위로하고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한 게 많다고 했습니다. 이것은 김건희 여사께서 그만큼 목사라는 분에 대해서 신뢰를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신뢰를, 그것이 마치 성, 신뢰를 나중에 공개를 하면서 공공의 선을 위한다라고 말씀을 하셔요. 그런데 목회자가 갖고 있는 것은 정말로 고도의 그 우리 소위 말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있었던 것은 철저하게 가슴에 품고 그것을 위로해 주는 게 목회자의 역할입니다. 근데 이렇게 치밀하게 선물을 하고 이렇게 치밀하게 본인의 마음을 숨기면서 카톡을 하는 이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몰카 공작에 대해서 비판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아주 섬뜩합니다. 사람의 관계를 이렇게 철저하게 속마음을 숨기고 접근하는 모습, 앞으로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겠습니까? 저는 아찔하다는 말씀을
제 답변해도 되겠습니까?
자, 짧게 답변하세요.
저 하고 싶습니다.
위원장이, 위원장이 드리겠습니다.
예. 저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좌파 논리, 종북 논리로 자꾸 몰아가시는데 이 좌파 논리, 종북 논리가 견고해질수록 제가 좌파라는 게 더 견고해질수록 여사의 혐의는 더 짙어지는 겁니다.
위원장이 드린다고요.
여사는 그러면 지금까지 종북 좌파와 대화를 나눴고 종북 좌파의 선물을 받았고 종북 좌파와 소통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좌파가 주는 거는 받아도 되고 좌파 아닌 사람이 주는 선물은 받아도 된다는 논리가 형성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김일성 상을 받았다고 이런 말 하는 거는 취소하시기 바랍니다.
저 이십삼억 부분에 대해서
물어볼 게 따로 있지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?
자, 정리해 주시죠.
이십삼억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 안 드려도 되나요?
정리해 주시죠.
예.